촌스럽다. 저는 이 촌스러움을 좋아합니다. 포터라는 브랜드는 호텔에서 고객들의 가방을 객실로 운반하는 짐꾼을 이르는 말이죠. 항상 많은 가방을 접하는 직업이다 보니 좋은 가방을 지니고 있을 거라는 점에서 착안한 무려 천구백육십이 년 탄생한 브랜드예요. 항상 품절된 상태라 쉽게 구하지 못했었는데 입고 소식을 듣고 드디어 구매할 수 있을 거라는 기쁜 마음을 들고 매장을 방문해보니 야, 잠깐만, 이거 공 하나 잘못됐네. 심지어 주변 사람들은 아빠 가방이라고 놀렸는데 말이죠. 근데 이 촌스러운 가방을 왜 드냐? 어렸을 때는 참 유행 따라가기 바빴는데 요즘은 이런 가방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런 이 포터 가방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곳이 한 곳 있습니다. 이곳에서 포터 가방을 메고 다니면 예전에는 <laughs> 병신 소리를 들었습니다. 사오십만 원 정도 하는 가방이 싸게는 삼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었으니까요. 네이버 지식인에 포터 가방만 검색해봐도 정가품 구별하는 질문밖에 안 나오는 점을 보면 병신 소리 <laughs> 들을만 했나? 내가 이 욕을 들으면서까지 이 투박한 가방을 드는 이유는 뭘까? 저는 사실 주황색을 좋아합니다.
A heart that's full up like a landfill.
A job that slowly kills.